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쾌한녀석들입니다.
들.
안녕하세요.
인사를 몇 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쾌한 녀석들입니다.
유쾌한 녀석들. 아, 에너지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쾌한 대표상과 반갑습니다.
서실장입니다.
이제 현장은 제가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좀 구경도 좀 하고 이제 잘 흘러가는지 좀 감시를 또 하긴 했지만 잘 완공이 됐습니다. 아주 길고 긴 대장정, 고객님과의 거의 한 6개월 정도의, 그죠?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6개월 정도의 기간을 보면서 고객님과 소통을 하면서 만들어간 현장인데요. 여기를 현장 담당을 했던 그 우리 서 실장에게 많은 것들을 좀 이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러 갈까요?
가시죠.
네, 고!
숑숑숑.
네, 저 이곳 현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보시면 생각하는 이제 동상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살려서 간 현장이고요. 그래서 기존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대로 살려서 갖고 이제 여기 이 라인만 저희가 이제 도어만 교체해가지고 진행을 했고 여기는 다 필름 작업으로 이제 들어간 현장입니다. 네, 가실까요? 냅두고 네, 가시죠. 네. 여기는 고객님의 서재방이라서 조금 유일하게 이제 all white 이제 회백 페인트 벽지 중에 이곳만 저희가 이제 바닥톤과 어울리는 약간 찐 녹색의 이제 벽지로 이제 포인트를 준 공간입니다. 보시면 정말 아담해요. 딱 고객님께서 이제 업무 보시고 바로 이제 거실로 나갈 수 있는 제일 끝에 있는 이제 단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붙박이장은 기존에 있는 거 살려드렸고 이제 때 타는 게 싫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손잡이를 단 케이스입니다. 네, 냅두고 가시죠. 네, 바로 맞은편은 따님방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기존 붙박이장은 살리고 지금 현재 가구가 아직 안 들어와 있지만 이곳은 원래 기존에 베란다가 있었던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아예 확실하게 밀어드리고 확장해드리고 좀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침대가 이제 배치가 될 거고 여기가 이제 책상이 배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단독으로 이렇게 2인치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동해 보실까요? 그리고 이곳 방도 저희가 이제 확장을 하고 시스템 에어컨을 이제 넣었던 이제 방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수납 공간도 조금 부족해가지고 이제 이쪽 라인은 아예 전면부를 다 저희가 붙박이장으로 만들어 드리고 이제 드레스룸도 쓰고 이제 게스트룸으로도 쓸 수 있도록 만든 공간입니다. 그러면 이 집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저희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 Go go!
짠! 네. 이곳에 원래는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주방이 아니었어요. 보시면 지금 이제 저희가 확 튀어져서 이제 아일랜드가 들어갔지만 원래 이곳에는 이렇게 벽이 이렇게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까지 둘러져 있었어요. 그럼 들어오면 어때요? 복도가 굉장히 길고 컴컴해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아예 다 없애고 고객님께서 확 트인 이제 대면형 주방으로 들어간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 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털려고 해서 보니까 기존에 여기가 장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철거 때 보니까 여기는 이제 털어지지 않는 내력벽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사면을 다 거울로 둘러서 좀 약간 개방감과 이제 공간감을 좀 준 어떻게 보면 포인트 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보시면 굉장히 넓지 않나요? 아일랜드가 1200짜리로 제 기존 저희 주방의 거의 2배가 들어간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또 이렇게 요리를 굉장히 즐겨 하시기 때문에 이제 넓은 아일랜드, 좀 큰 주방을 많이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의 통로 확보를 하고 최대한 넓게 빼드려서 이제 수납도 극대화시키고 요리 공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게 만든 현장입니다. 보시면 고객님께서 <laughs> 좋아하시는 이제 도마 너무 예쁘지 않아요?
무슨 도마야 이게?
이게 조각조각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든 도마인데 금액이 진짜 30만 원, 50만 원 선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요리할 만 하겠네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이제 밥솥이랑 이제 저희 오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숨겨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아직 안에는 없어요. 그래서 리프트 도어로 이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리프트 도어는 블럼이죠. 아주 좋습니다. 이 부드러운 블럼의 레이어.
근데 언제 이렇게 오셨어요? 아까 동상 아니었나?
네. 네, 그게 이제 어쩌다 보니. <laughs>
<laughs> 그럼 저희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화장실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곳 화장실은 약간 좀 기존 욕실과는 좀 다르게 여기 집 구조 자체가 되게 가로로 긴 형의 욕실을 가졌어요. 그리고 안방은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굉장히 큰데 거의 정사각형 모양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용부부터 보시면, 그래서 전면부에 저희가 세면대가 있고요. 보시면 네, 저기 이제 끝에 변기, 근데 가로로 길다 했잖아요. 반대편엔 아예 이제 샤워부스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기존에는 저희 타일 벽이 천장까지 거의 이렇게 막혀 있었어요. 가뜩이나 가로로 긴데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 털어드리고 이제 좀 개방감 있게 저희가 유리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훨씬 기존에 비하면 넓은 느낌의 욕실을 <laughs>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할 때 그 2차 방수를 누가 도와줬다고 하던데 엄청 넓어가지고 2차 방수가 엄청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네.
누가 도와줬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도와주셨어요.
어느 분께서.
제 옆에 계신 저희 대표님께서 <laughs> 엄청 여기 막 이렇게 부어가면서 도와주셨습니다.
그냥 막 하는 얘기예요.
네, 가볼까요?
아, 나 근데 이거 너무 좋아.
네.
이것 좀 해줘요. 이것 좀.
어떤 거요?
우리 고객님이 제일 좋아하는 이것 좀 얘기 좀 해주면 안 돼요?
아! 고객님께서 이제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셔가지고 저희 분리수거함을 아예 그냥 저희 베란다 쪽으로 빼드려서 만들어드렸고, 이제 제일 큰 쓰레기통, 휴지통이 들어갈 수 있도록 네, 딱 맞춤해서 제작해서 만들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이미 넣었구나.
엄청 크죠?
가구 팀들이 기술 좋으신 분이 생겨서 이런 것도 이제 잘 예쁘게 만들어줘요. 깔끔하잖아요. 문짝으로 탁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 보조 주방은 완전히 분리수거함을 짠 거죠.
그렇죠.
이것도 메리 콘센트도 있네. 어? 이거 무슨 충전기 아니야?
네, 맞아요.
안 되는데요? 오, 됐다.
됩니다.
오. 아, 이게 원래 있던 샤시구나.
네, 맞아요. 원래 있던 샤시를 저희가 이제 좀 더 늘려드렸죠.
그죠?
일부 벽처럼 보일 수 있게끔 늘려드려서 이제 아일랜드랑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간 분리가 좀 확실히 될 수 있게끔.
그러니까. 기존 샤시를 살린 상태에서 벽만을 세우고 주방 공간과 이제 저 분리수거함을 완전히 깨끗하게 좀 정리를 한 느낌이 좀 있네요. 여기 그 예전에 봤을 때 여기 뚫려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
맞아요.
그죠? 여기 연결돼 있었죠. 저기 발코니랑.
맞아요, 맞아요.
막았구나.
막고 이제 확실히 이제 주방 베란다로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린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원래 주방 분리수거함, 거실 발코니죠.
거실 베란다.
거실 발코니. 근데 원래 여기 벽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진짜 한 거의 이 정도가 벽이 세워져 있는 알파룸 이어가지고 진짜 TV도 소파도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놓여지는 그런 좀 요상한 공간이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벽이 있냐? 알파룸, 알파룸. 요상한.
요상한 공간을 저희가 이제 확 완전 폭풍같이 이렇게 착 철거를 해가지고 아예 이제 거실 공간을 확보를 해드린 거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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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TV월과 이제 소파 라인 이렇게 딱 만들어 드리고 저기는 딱 주방 라인으로 갈 수 있게끔. 그래서 기존엔 여기 벽이 있었다 보니까 집 전체적으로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 좀 많이 강하긴 했어요. 왜냐면 복도도 길고 여기 자체도 막혀 있다 보니까 채광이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젠 저희가 아예 털어버리니까 이제 양쪽에서도 이제 샤시랑 채광이 모두가 다 들어오고 이제 자유롭게 여기 창고장도 이용할 수 있게끔, 언제든지 나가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길쭉한 이제 그 완전 거실 주방이 연결되는 형태가 제일 이제 보기 좋거든요. 전진 배치. 전진 배치. 키 큰 장, 아일랜드, 식탁. 이 모든 게 이렇게 딱딱딱 전진 배치되는 것들이 가장 이제 이상적인 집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좀 듭니다. 너무 좋네. 그리고
마지막 방이에요.
Let's go.
이거 보세요, 여러분. 포토존이에요. 보이시나요?
아니요.
사방에서도 찍을 수 있도록.
네. 네, 이건 안방은 큰 구조 변경은 없었지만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쪽에 보시면 벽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벽이 있다 보니까 통일감도 없고 굳이 이제 이 화장대 룸이랑 이제 분리가 돼 있는 별로 필요 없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예 그냥 벽을 털어드리고 아예 그냥 일체감 있게 쭉 화장대까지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쭉!
네.
그러네요. 하나로 쭉 연결이 됐네요.
네, 가운데 막힘없이.
얘는 왜 근데 이렇게 해놓은 거야?
고객님께서 보이는 공간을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여기서 스킨 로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수납할 수 있게끔 도어를 달아드렸어요.
완전, 짜투리 수납이네.
그쵸? 그리고 화장실 나오면 바로 이제 용모를 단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공간입니다.
안방 화장실 진짜 크던데. 아, 이게 누가 방수했지? 아, 진짜 힘들었겠다.
근데 진짜 너무 커요. 너무 커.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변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너무 커가지고.
빨리 보여주세요.
네. 근데 일단은 저희가 이 안방 욕실에 고객님께서 꼭 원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다리를 뻗었을 때 이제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은 욕조 사이즈와 그리고 네, 적당한 욕조 사이즈와 그 다음에 샤워 공간이 꼭 필요하셨다고 했어요.
적당한 욕조. 어려운데요?
그래서 아마 기존 구조에서 큰 구조 변경은 없었지만 이제 거기에 맞는 욕조 찾는 것과 또 그 안에서 저희가 좀 디자인스럽게 좀 뽑아낼 부분들이 좀 어떻게 있을까 공간을 풀어서 만든 안방 욕실입니다. 네.
오, 오늘 그 제 드레스 컬러와 이제 딱 알맞는 세면대 장과 수납장들이 들어와 있네요.
<laughs> 네.
아우, 드레스 코드 좋네요.
그래서 지금 고객님께서 초록색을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고객님께서 <laughs> 네, 이제 보통 장들이 뭐 남색, 뭐 네이비, 뭐 화이트, 우드 이런 건 많지만 사실 그린 색깔은 많이 없어요.
훌륭해. 나 훌륭해. 아, 또 녹색깔 옷을 입고 왔네요.
찾기가 힘든데 저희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제 위아래 세트로 맞춰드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고르신 폭포수 수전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오, 이거 꼭 이거 그 저기 뭐야 그 깊은 산속 옹달샘에서 물 받아 먹어야 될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의 폭포수가 흐르고 있네요.
네. 네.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좀 이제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욕조가 바로 이건가요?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아, 이게 나한테 너무 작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딱 다리를 뻗었을 때 아주 완벽해요.
아, 나는 아, 참.
아니, 다리를 뻗어주셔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아,
너무 딱 맞죠?
작잖아. 내 다리가 얼마나 긴데. 아쉽지만.
살인 것 같아요. 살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 네. 아, 네. 야, 이거 있어서 이렇게 일어나긴 좋네요. 일부러 이렇게 저기 안전대를 설치한 건가?
아, 네. 고객님께서 이제 그 안전대를 각 화장실마다 이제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근데 여기 다 간접등 넣는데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욕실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벽을 세우고 여기에 간접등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형성이 됐네요.
그쵸.
아, 이거 예쁜데 웬만한 작은 욕실에서는 구현을 못 하거든요, 이게. 훌륭하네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그렇게 이제 꼭 필요하셨던 샤워 공간이고요. 저희가 코너 선반을 뭐 동일한 타일로 마감을 해드려서 이제 샴푸나 이제 저희 바디워시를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드렸고, 그리고 이제 고객께서는 이제 그 이태리 타올로 이렇게 <laughs> 샤워를 하실 때 상황에서 부딪히지 않도록 넓게 이제 공간을 쓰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기존보다 좀 더 확장을 해드리고 여기도 아예 더 밀어드려서 좀 더 공간을 크게 만들어드렸어요.
넓게.
한번 이렇게
킹콩 목욕! 킹콩 목욕! 이봐요.
뒤로 돌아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예.
네. 한번 팔이 닿는지 안 닿는지 한번.
봐요.
안 닿잖아요.
킹콩 목욕!
안 닿네. <laughs> 널찍한 욕실이 되었네요.
현타옵니다. 진짜 이제 다 마무리됐고 고객님 내일 이사하시죠?
네. 네, 맞습니다. 내일 이제 이사를 하고 이제 뭐 좀 짐 정리 이런 것들은 수요일까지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정말 6개월간의 대장정이 끝입니다.
막을 내렸네요. 제가 고생을 좀 많이 했죠. 여기서 이제 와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제 좀 많이 보기도 했고 또 이제 롤러 가지고 이렇게 방수도 막 칠하고, 아, 제가 그 서 실장의 그 이제 일당을 했는데 일당비를 못 받았어요.
오늘 점심도 얻어 드셨잖아요.
더 비싼 거 먹겠습니다.
이수역에 있는 50평대 아파트
정복했습니다.
다음 현장 때 만나요.
썰타임 이거.